안녕하세요. 천신당의 소소한 일상입니다. 옥상 정원에 화분에 심어놓은 엔부사과 몇 개는 안 되지만은요, 사과 봉지를 씌워주려고 올라왔습니다.
사과가 잘 컸어요. <laughs> 얘는 저번에 따준다는 게 깜빡했네. 사과가 이렇게 잘 큰 애들은 예쁘게
이쁜 애들은 또 이쁘게 잘 컸어.
흠도 하나도 없어, 그치?
예.
그런데 요렇게 열과현상이라고 해야 되나?
글쎄 이렇게 갈라졌지?
이렇게 갈라짐 보이시나?
잘 나오네.
그치? 많이 컸는데 이렇게 됐어. 이쪽 나무가 조금 더 많아.
다 그 부분이 이렇게 갈라졌네.
그치? 이렇게 갈라지는 현상이 있어서 봉지를 싸줘 보려고. 그러면 열과 현상이 조금 덜하지 않을까. 하여튼 갈라짐 현상이.
그렇지.
그래서 이 안 갈라진 애들 위주로 봉지를 싸주려고 가지고 올라왔습니다. 얘는 저번에 따주려고 했는데 깜빡했어. 근데 조금 얘는 흠 없는데? 아, 따주면 안 되겠다.
그래요. 그것도 씌워주세요.
그리고 가지가 얘랑 얘랑 틀린 가지야.
아, 한 가지가 아니었네.
하나에 두 개 붙은 줄 알았지, 우리.
그렇지.
얘부터 씌워줘 볼까? 자, 짜잔, 사과 봉지. 이거는요, 옵션에서 구매했습니다. 사과는 옆에가 이렇게 찢어져 있어가지고, 이렇게 들어가는 데까지 완전 끼고, 다 오므린 다음에, 여기 철사가 있으니까,
아, 살짝만 거기에 꺾어주면 된다는 거네.
예, 탁 집어주면 끝.
끝.
얘는 작은 애는 그냥 두기로 하고 큰 애만 씌워줄게요. 여기 찢어진 대로 싹 놓고 이렇게 오므린 다음에 뒤에 철사로 돌려주면 끝. 두 개 다 살려줘야겠어. 두 개 다 흠 하나도 없거든요. 그래서 얘는 봉지를 아이고 틀렸고. 봉지 쌀 때는 이파리가 딸려 들어가지 않게만 빼주면, 그리고 여기 철심이 매달려 있으니까 그걸로.
그거 탁 집어넣으면은 지탱해서 안 벗겨지겠는데?
네, 끝. 봉지 싸기 쉽지? 몇 개 안 되니까 그래도 수월한데 금방 해.
봉지 싸니까 꽤 많아 보이는 느낌은 뭐지?
아, 조금 많아 보이지?
예.
그래도 갈라진 애들은 싸면 안 돼. 어차피 갈라진 애들은 그냥 테스트 보이게 상태 확인하게 그냥 둬야겠어.
그래.
멀쩡한 애들만 싸야겠어.
엔딩이네, 이제.
다 쌌어. 해졌어 벌써. 그래도 금방 했어. 철사가 없는 애인가 봐.
하필이면 불량이었어?
아니야, 여기 있다.
아니야? 아하하하.
아이고, 참말로.
깜깜해서 그렇지, 뭐.
깜깜하니까 철사가 잘 안 보여. 철사가 되게 여리여리하게 생겼어. 그래서 잎사귀만 안 들어가게 이렇게 해서 여기가 철사가 있거든.
예.
그래서 철사로 쑥 눌러주면 끝.
끝.
그리고 봉지는 봉하게 조금 펴주고.
지금까지 천신당의 소소한 일상 옥상 정원에서 엔부사과 사과 봉지 씌워주는 장면 영상으로 보여드렸습니다.
몇 개 안 되기는 하는데 그래도 싸줘야 돼.
그렇지.
지금이 사과 봉지 쌀 시기라 싸놓으니까 그래도 꽤 많이 달린 것 같지?
우리 먹을 만큼.
<laughs> 와, 싸놓으니까 조금 많은 것 같아. 더.
느낌이 안 보이다가.
느낌이.
<laughs>
아, 나중에 크면 더 잘 보일 텐데.
그렇지.
한 23개 싼 것 같은데?
23개?
아, 그래도 올해 이렇게 첫 열매 맺어서 봉지도 싸고 하니까 기분은 좋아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